그만큼 자금조달계획서를 작성하고 그 자금 출처에 대한 중요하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쓰디쓴 세금 문제를 달콤하게 풀어드립니다. 달고나세금 임원재 회계사입니다. 자금조달계획서 제출 범위가 확대되면서 최근에 자금조달계획서 관련 문의가 계속 증가하고 있는데요. 이런 상담을 진행하면서 좀 제가 느꼈던 소소한 이슈들 한 세 가지 정도로 오늘 한번 이야기해보고자 합니다. 첫 번째로 매매대금의 지급은 가급적 매수 당사자의 명의로 지급하시는 게 좋습니다. 저희 최근 상담 사례인데요. 이분은 주택을 취득하시면서 취득대금을 매도자의 명의로 입금하는데 본인 명의의 계좌에서 입금한 게 아닌 자녀의 명의에서 매도자의 계좌로 입금을 했습니다. 제가 왜 그렇게 하셨는지 여쭤봤는데요. 당시에는 본인의 인터넷 뱅킹 계좌상 이체 한도가 너무 낮아가지고 계약금이나 중도금을 다 커버할 수 없다고 합니다. 그래서 마침 현금을 보유하고 있는 것들이 일부 있어서 그것들을 자녀에게 주고 자녀를 통해 이체하게 했다고 하는데요. 이 경우에 자칫 잘못하면 자녀가 부모님의 주택 취득자금을 제공한 것으로 판단이 되면 증여가 될 수가 있습니다. 네, 이렇게 자칫 잘못하면 증여로 추정될 수 있는 거래였기 때문에 당시에 입금 내역과 출금 내역들을 모두 종합해가지고 이건 증여가 아니고 현금을 지급하고 자녀의 명의로 입금했다고 서명했던 적이 있습니다. 이렇게 타인의 명의로 입금을 해가지고 불필요하게 오해를 살 필요는 없겠죠. 그래서 설령 다른 사람으로부터 자금을 조달해서 내가 그 자금으로 주택을 취득한다 하더라도 직접 매도인의 계좌로 이체하지 마시고 본인의 계좌를 거쳐서 매도인의 계좌로 입금을 하시면 자금 소명할 때, 자금 흐름을 판단할 때 훨씬 더 쉽게 진행할 수가 있으니까요. 꼭 본인 명의의, 즉 매수자 명의의 계좌에서 매도자 명의로 이체하시기를 권장드립니다. 두 번째는 내가 사용 가능한 여러 가지 자금 조달 출처가 있다면 그 중에서 조금 상대적으로 소명하기가 수월한 자금 조달 출처를 사용하시라고 권장을 드리고 싶습니다. 마찬가지로 최근의 상담 사례인데요. 이분은 주택을 구입하고 자금조달계획서를 제출을 다 했고요. 잔금까지 치른 상태에서 지자체로부터 서명이 날아와서 저희에게 상담을 의뢰해 주셨던 분입니다. 자금 조달 내역을 검토하다 보니까 아내로부터 조달받은 자금이 일부 있었고요. 본인 명의의 주택을 매각해서 회수한 자금이 일부 사용됐습니다. 이때 본인 명의의 주택을 팔아서 조달한 자금의 일부만 자금 출처로 기록돼 있었는데요. 그리고 또 일부는 아내로부터 조달한 자금을 기록해놨습니다. 왜 주택 처분 자금을 전부 자금 출처로 기재하지 않으셨는지 여쭤봤는데 주택 취득으로 인한 계약금과 중도금을 지급할 당시에는 매각한 주택의 자금이 다 회수되지 않아가지고 일부 자금을 아내를 통해서 조달했다고 하셨습니다. 사실 이 경우에도 주택 매각 자금을 전부 자금 출처로 기재하셔도 상관없습니다. 하지만 이미 처음에 자금조달계획서를 제출할 당시에 아내로부터 조달 자금을 기재했기 때문에 이거를 전부 주택의 매각 자금으로 돌려버리면 처음 제출했던 자금조달계획서 내용과 최종적으로 자금조달계획서 내용이 차이가 너무 많이 나게 돼서 원래 기존 안대로 아내로부터 조달한 자금을 증여로 처리했던 기억이 있습니다.
이렇게 증여 이슈가 발생하는 아내의 자금 대신에 본인 명의의 부동산을 매각해서 조달한 자금을 자금 출처로 기재하시면 조금 더 안전하게 자금조달 계획서를 작성하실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는 특정 자금 출처에 대해서 자금 조달 소명을 했다면 해당 자금 조달 항목은 향후에 중복되지 않도록 계속 관리를 해줘야 합니다. 일반적으로는 자신의 자금이 어디서 흘러와서 어떻게 나가는지 다 기록하고 있지 않기 때문에 자금 조달과 관련해서 소명이 끝나고 몇 년이 지나면 관련 내용을 다 잊어버리기 마련입니다. 이 경우 이후에 추가로 부동산을 취득할 때 자칫 과거에 자금 조달 출처로 기록했던 내용을 또 중복해서 기재하게 되는 불상사가 발생할 수가 있습니다. 실제 심판 청구 사례를 보면은 부동산을 취득하면서 자금 출처로 소명했던 근로소득에 대해서는 이후 주택 취득에 대한 자금 출처로 인정하지 않고 증여로 추정하여 증여세를 결정 통지했던 사례가 있습니다. 그만큼 자금조달계획서를 작성하고 그 자금 출처에 대한 사후관리가 중요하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네, 이번 시간에는 자금조달계획서를 작성하면서 발생할 수 있는 소소한 몇 가지 이슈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봤는데요. 세무 이슈는 아주 사소한 문제에서 시작해가지고 아주 큰 이슈로 번지는 경우가 굉장히 많으니까 이 사소한 이슈부터 굉장히 관리를 잘 해주셔야 합니다. 이상 달고나세금 임원재 회계사였고요. 여러분들의 숙면과 꿀잠을 위해서 더 좋은 콘텐츠를 준비하기 위해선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